아닙니까?
하얀이 바꿨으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노란색, 노란색. 하나, 둘, 셋.
빼고 다 달라.
와우, 이건 다 맞아야 되니까 다 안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밀어주세요. 진짜. 그러게요. 다 허니버터칩이네요. 자,
뭐요? 아.
초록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요. 제가 진행자예요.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아, 모양이 다르니까. 사이즈가 다르니까. 파란색이요. 하나, 둘, 셋. 따라. 아, 제 파란색 준비 못했어요. 맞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우선요.
저요 하얀색.
<laughs> 우선요, 제가 준비한 게 몇 개 있어요.
박수 치고 팬티 벗고 소리 지르죠. 이거 소리 질러.
팬티 벗으면 안 돼요. 이거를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걸 테무에서 샀다고. 이거를 샀는데 이게 되게 이만한 통이 이렇게 30개가 있는 줄 알고 대빵 크기에서 같이 놓으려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요만해요.
한 개씩 뜯어서 하면 되죠.
네, 맞아요.
귀여워요. 노가다 노가다.
자, 보세요.
야, 근데 이거 굉장히 뭐라?
빨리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인증샷 찍어주세요. 여기다가. 여기다 올려주세요, 한 명씩. 여기 보세요.
쌀
자, 이제 이게요. 7개, 8개, 9개씩 있나요, 우리?
아니 7개.
7개?
왜 또해요? 네.
달팽이 같아.
이거 나름
달팽이 느낌이 좋지 않아? 흘러내립니다.
네, 이런 느낌인데 우리 겨우 10개씩 합쳐가지고 10개인가요?
시절머니.
아니,
9개씩 합쳐서 이거를 겨우
아, 물 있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거 완전 다.
이건 우리 사이 거예요.
그래, 김우린 안녕. 그래, 여태까지 뭐 평소대로 잘 지내줘서 뭐 그냥 그랬고, 그럼 안녕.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안녕. 안녕 효주야. 나 성슬이야. 내가 여기 올 때까지 친구로 있어줘서 고맙고, 우리가 어른 돼서도 카톡 많이 하고 친구 사이가 계속 이어지길 바래. 그리고 내가 가서 윤슬이가 육지 나가면 너랑 김우린 둘인데 소리가 이상해가지고 너랑 김우린 둘이어가지고 공부방 선생님은 김우린 편만 드니까 잘 부탁해. 그러면 안녕, 사랑해. 안녕 윤슬아. 나 성슬이야. 너에게 영상편지를 보낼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됐네. 자, 그러면 내가 여기 올 때까지 단체 친구 해줘서 고맙고 만날 때까지 계속 잘 지내길 바래. 안녕, 사랑해.
그 밑에 빼가지고 효주야. 자, 여러분, 저희는 2025년 여름 효준의 펜션에서 열리는 물총 대회입니다. 겁나 잘 나갑니다. 뭐가 질질 새네요, 언니.
아니 선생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거기 물건에다 하지 마세요. 안경 똑바로 쓰고요, 윤슬이. 어쩔 수 없어요. 눈알이 아픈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이건 할 일이 많은데요. 저는 기무린한테서 이런 걸 뺏었습니다. 자, 보세요. 보이나요? 보이나요? 여기 올라오기 없음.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오기만 해봐. 야, 내 핸드폰 촬영 중이잖아. 오줌 싸라!
지금부터 효주가 몇 번 소리 지르는지 세어서 댓글 고 그와 세계.
아, 어떤 세포남이 와가지고 죽여줬어.
야, 벌새는 죽으면 새가 죽은 것 같아. 정신 나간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정신 나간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I'm champion.
좋아요. 이제 이 두 번째 친구가 할게요. 가고. 내가 다 이겨주겠어.
짱팔 뭔데?
가고, 가고. 세 번째 친구 가고. 알겠어요. 네 번째 친구 화면에도 안 나와요. 가고요, 가고. <laughs> 가고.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와! 왜 이래? 어? 왜 이래? 네.
선생님, 이거 소리가 너무 야. 얘들아, 우리 그냥 그만 싸우고 워터밤 놀이 하자. 하나, 둘, 셋!
워터밤 나도 좋아한다. 워터밤 트위시 트위시 디비디라릴라.
야, 서로가 서로한테 쏘지 마. 그냥 물을 맞으면서 즐겨.
다들 발을 씻고 있어요. 오늘의 메뉴는 떡볶이. 우선은 굉장한 탕 같지만 그다음 어묵탕이에요. 우선은 이거랑 떡볶이 안에 요거를 다 넣어보려고 합니다.
내가 안 보이지 않아요?
아니 잠깐.
너 파마 안 했을 때 있어, 우리는?
응, 안 했지. 1학년.
2학년?
2학년도 안 했어. 이거는 2학년도 안 했어. 경찰 생각. 근데 바가지 머리.
땡머리. 깨개봉!
맛은 추리말 물티슈가
오!
가위바위보.
지.
어.
어떻게 좀
팬티가 없어요.
어떻게 좀
팬티가 없어요. 제 팬티 좀 찾아.
너 팬티 없어?
제 팬티가 없다고.
아대는 하고 있어.
이거
친구 봐요?
어묵 이거 그래봐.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별로란
어떻게? 먹으면 해? 맛있어?
고든 램지가 만든 것 같아.
오케이. 그래.
어묵만 다 먹고 제 팬티 가져와 주실 거예요?
응.
아일랜드 스터디룸 스터디담.
미. 야, 왜 너, 야, 거기 올라가지 말자. 왜 너는 먹어야 되고 나는 팬티를 가져와야 되지?
아니, 그럼 제가 가져와요?
<laughs>
노른자 썼다.
제가 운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안 되죠.
잡혀가.
미안하다.
철컹철컹.
아니야, 경찰분도 지금 노팬티라고 하면 풀어줄 거야.
<laughs> 어, 그럴지도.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오렌지 카프리썬 모구모구 있어요.
먹어 먹어.
다 먹었어요?
뭐야, 왜 바꿔? 먹을 수도 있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응? 야, 눈치 보는 남자가 좋은 거야, 얘들아.
진짜 하나로 통일하는 게.
그리고 눈치를 1도 안 보는 남자가 만나면 아주 골치 아파. 진짜 줘?
팬티?
어묵 주냐고.
응.
팬티를 왜 줘?
어묵 팬티로 써.
진짜 더러워. 어묵을 팬티로 쓰는 건 진짜 더러워. 그건 안 돼.
너무 뜨거울 것 같아.
너무 뜨거워서 안 된다는 거야? 가라고? 왜? 애기들 먹는 거 좀 보고.
<laughs>
매워? 아니, 맵지, 이 새끼들. 아주 매운 거 잘 먹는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 매콤하게 했더니.
고춧가루 엄청 다 넣었어요.
근데 저거 너무 한국말이어가지고 정소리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맞아. 맞아. 그 식당 그거랑 달리 고추장으로 해가지고 집떡볶이 있잖아. 선생님 어렸을 때 이렇게 먹었어. 집떡볶이. 고추장이랑 설탕이랑.
저희 엄마도 그렇게 해요.
집떡볶이.
우리 엄마가 떡볶이라는 게 아니라 우리 규린이가 떡볶이를 한다.
규리 누나가 해. 로션도 좀 가지고 올게요.
팬티를 가져와 주세요.
<laughs>
아니, 알겠다고 말했잖아.
알겠다고 말했는데 아직도 출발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걸 좀 더 되새겨줘야 합니다.
야식은 치킨을 먹을까요?
네. 아, 그것도 좋아요.
치킨은 무슨 치킨 좋아하나요? 자, 한 명씩 브랜드 이야기해보세요.
양념?
브라더.
너 어디 거 시켜 먹나요?
자담이요.
자담이요. 너 윤슬이는? 아무 때나요.
주는 대로 먹어요.
아, 주는 대로 먹죠. 효주는요?
저도 그랬는데요.
근데 예슬이는요?
저는 아무거나.
아, 그럼 우리 사이가 좋아하는 자담 치킨 되겠네요. 우리 사이 자담에서 어떤 치킨 좋아해요?
자담에서 자담치킨 먹어.
후라이드? 양념? 간장?
간장.
간장.
간장 맛.
그다음에 위에 치즈 뿌려져 있는 그런 거? 가루 뿌려져 있는 거? 그런 소녀들은요?
한 명씩 맛 평가 들어보겠습니다. 알았어요. 토마토. 이거 하나, 둘, 셋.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청, 청.
무슨 과자를 준비했는지 우리 빨판 5초였나요? 빨판 5초?
빨로 초파.
빨로 5초파. 네, 좋습니다. 뭐예요? <laughs> 자, 빨간색 한번 같은 거 하는 사람끼리 인디언 맘 맞기 어때?
네. 다 같은 거. 하나, 둘, 셋.
빨.
오!
오!
네.
효주 이거 약간 핑크 아닙니까?
핑크색. 하얀이 섞였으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노란색, 노란색. 하나, 둘, 셋.
빼고 다 달라.
와우, 이건 다 맞아야 되니까 다 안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밀어주세요. 진짜. 그러게요. 다 허니버터칩이네요. 자.
뭐요?
자, 초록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요. 제가 진행자예요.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아, 모양이 다르니까. 사이즈가 다르니까. 파란색이요. 하나, 둘, 셋. 따라. 아, 제 파란색 준비 못했어요. 맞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우선요.
저요 하얀색.
<laughs> 우선요, 제가 준비한 게 몇 개 있어요.
박수 치고 팬티 벗고 소리 지르죠. 이거 소리 질러.
팬티 벗으면 안 돼요. 이거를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걸 테무에서 샀다고. 이거를 샀는데 이게 되게 이만한 통이 이렇게 30개가 있는 줄 알고 대빵 크기에서 같이 놓으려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요만해요.
한 개씩 뜯어서 하면 되죠.
네, 맞아요.
노가다, 노가다.
아, 보세요.
야, 근데 이거 굉장히 뭐라?
빨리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인증샷 찍어주세요. 여기다가. 여기다 올려주세요, 한 명씩. 여기 보세요. 자, 이제 이게요. 7개, 8개, 9개씩 있나요, 우리?
아니, 7개.
7개?
달팽이 같아.
이거 나는 느낌이 좋지 않아?
흘러내립니다.
네, 이런 느낌인데 우리 겨우 10개씩 합쳐서 10개인가요? 9개씩 합쳐서 이거를 겨우
아, 물 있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건 우리 사이 거예요. 자, 그럼 그러게요.
냄새가 없다.
아, 양념. 그냥 하나 둘 셋 다 하는 거야. 아, 느낌 좋은데? 그치? 야, 여기 하니까 느낌 좋은데, 잘해.
느낌이 왜
저 색깔 거야.
여러분 치킨 시킬까요?
예!
시스타 꼬끼요. 치킨 조끼.
용암을 만지면 다 죽지 않나요? 아니요, 비닐장갑 껴서 괜찮아요.
비닐장갑 상관없지 않을까요? 비닐장갑을 낀다고?
근데 저희가 최첨단 비닐장갑.
고무장갑 다 들러붙지 않을까요?
저희가 최첨단 비닐 장갑이어서 이제 뭐였더라? 비닐은 빼고 그냥 투명 비닐 장갑.
야, 발음 다시 해봐. 너네 다 다시 해봐. 예슬이 최첨단 비닐 장갑.
최첨단 비닐.
<laughs> 효주 최첨단 비닐 장갑.
최첨단 비닐 장갑.
오, 저런데? 여윤슬 최첨단 비닐 장갑.
최첨단 비닐 장갑.
<laughs> 우린이.
최첨단 비닐 장갑.
<laughs> 기분이 <laughs>
최첨단 비닐 장갑. 최첨단 비닐
최첨단 비닐 장갑.
아니,
최첨단 비닐 장갑.
최첨단 비닐 장갑은요. 거기에다가 이제 약간 용암 같은 거를 추가해가지고 속 안에 그 비닐 장갑 속 안에 비닐 장갑 안에 용암을 추가해서 이제
아,
여기 있죠. 여기 일을 시작할 때는 이제 좀 조용히 하고.
야, 김선재야, 조용 한판해.
아, 무서워.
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지금이에요, 여러분. 쏘세요.
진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이거 어디서 하나?
어떻게 알았지? 어? 아니, 성슬이가 놀래키러 갔는데 눈치채가지고 나 때문에 눈치챈 거야?
아니, 여기 거울에 비쳐.
아.
아니, 만져봐. 진짜 뜨겁다. 만지기 싫어. 아, 진짜 싫어.
혹시 죽었니?
죽었니? 살았니?
죽었니? 살았니?
나부터 시작해도 돼?